안녕하세요. 카페24 박길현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메인 상품 진열 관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메인 상품 진열은 저희가 상품을 등록할 때 할 수도 있지만 따로 한 번에 진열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런 게 메인 상품 진열이에요. 자, 그러면 위치는 어디에 있냐면은 처음 첫 번째 방법은 저희가 상품 등록을 했었죠. 상품 관리에 상품 등록에 상품 등록에서 상품을 등록할 때 일일이 여기에서 체크를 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나는 상품을 등록을 할 때마다 이렇게 체크를 하는 게 너무 번거롭다. 그럼 상품을 등록한 다음에 한 번에 메인의 베스트나 new나 이렇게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은 상품 관리에 상품 관리, 메인 상품 진열 관리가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오신 다음에 자, 지금은 베스트예요. 여러분이 메인에 몇 가지의 리스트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리스트만큼 여기에 이름이 있을 거예요. 저는 베스트에 상품을 더 노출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상품 추가 버튼이 있어요. 하단에. 자, 상품 추가 버튼을 클릭한 다음에 메인에 노출하고 싶은, 저는 신발 벨트 세트를 메인에 노출하고 싶어요. 그럼 체크를 한 다음에 선택. 자, 닫기. 자, 하단에서 확인을 클릭을 합니다. 저는 거의 지금 메인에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 가지만 더 추가를 한 거예요. 그래서 확인을 하고 바로 가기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아마 베스트에 신발 벨트 세트가 등록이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신발 벨트 세트에서 등록이 되어 있고 밑에 있는 new에도 한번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은 이 위쪽에서 베스트 아래 new 선택을 하시고요. 검색. 그러면은 하단에 new에 관련된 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상품 추가 버튼을 클릭하고 밑에 스트랩 샌들하고 신발 벨트 세트가 모두 new에는 노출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체크하고 체크해서 선택을 클릭합니다. 자, 닫기 버튼 클릭, 하단에서 확인 버튼 클릭합니다. 자, 확인. 자, 내 쇼핑몰 바로 가기에서 확인을 해볼게요. 자, 베스트 밑에 new 카테고리에도 신발 벨트 세트랑 스트랩 샌들이 노출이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품을 등록할 때 메인이나 베스트에 노출을 시키셔도 되고, 아니면 지금 했던 것처럼 상품 관리에서 메인 상품 진열 관리에서 노출을 해주셔도 됩니다. 오늘은 메인 상품 진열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